예, 이제 본과정이 폭넓은 배움을 접한다고 하면 그 배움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우리 심화과정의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희 매현호.
육 학년 신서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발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소개를 짧게 해드리면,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입학해서 지금 오 년째 학교 다니고 있는 어, 학생이고요.
저는 이천십구 년에 삼 학년으로 일 년을 꿇고 편입을 해서 현재 사 년차 육 학년 인문반에 재학 중인 신서영이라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게요.
어, 저희는 오늘 지혜학교 심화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지혜학교 심화과정이 뭔지, 학생의 입장에서 바라본 심화과정, 그리고 저희 심화과정 학생들이 지내는 행단의 시설, 그리고 저희 오 학년 시간표, 그리고 육 학년 인문반 진학반, 그리고 다음으로 사진으로 엿보는 오, 육 학년 심화과정의 삶, 지혜학교의 장단점, 그리고 저희가 해드리고 싶은 말 해드리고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 심화과정은 아까 되게 병아리 같은 기초 과정을 보내고 본과정에서, 본관에서 최고 학년으로 학교를 이끌고 학생회를 열심히 하고 선택 수업을 열심히 하며 자, 어, 학교를 되게 많이 이끌어 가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바깥으로 향했다면 심화과정 때는 그 경험들을 토대로 자기 심화된 철학 인문학 공부를 하면서 에너지를 내면으로 쏟는 그런 과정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행단, 행단에 따로 생활을 하거든요. 본관에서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생활을 하고 오, 육 학년은 이제 학교 일에서 조금 손 떼고 자기 공부를 집중을 하자 해서 저기 오시는 길에 나무로 된 조그만 건물 같은데 거기가 행단이에요. 그래서 저희 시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행단이고요. 여기 도서관, 아, 여기는 학교 전체 도서관이에요. 그리고 일 층에 오 학년 독서실이 있고 이 층에 여기 선택 수업도 진행을 하고 저기 오 학년 교실, 이 층에 인문반 교실, 진학반 교실, 뭐 휴게 공간, 교무실, 여기 테라스가, 테라스에서 저희 뭐 책도 읽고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런 공간입니다.
어, 그리고 다음 저희 오 학년 시간표인데요. 보시면 저기 살짝 낯선 수업들이 몇 개 있죠. 철학 수업, 인연 수업, 프로젝트 수업, 지혜 수업, 그리고 저기 오, 육, 칠, 팔 교실 독서 수업, 이제 앞으로 한 개 한 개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년 수업인데 이 년이 뭐냐 하면 인문통합 연구 프로젝트의 줄임말이에요. 저 인문통합 연구 프로젝트는 보통 한, 한 주제를 정해서 그 주제를 다양한 과목의 선생님들이 수업을 해주시는 방식으로 지금 저희 수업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오 학년은 사랑이라는 주제로 사, 사회역사 선생님, 미술 선생님, 독서 토론 글쓰기 선생님 등 철학 선생님도 계시고요. 저희 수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보통 이 년 수업은요, 일 학기에 한 수업을 토대로 이 학기에 글, 소논문 쓰는 것을 큰 목표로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육 학년이니까 작년에 오 학년 때 정말 열심히 열심히 논문을 썼습니다.
그리고 다음 저희 철학 수업인데요. 저희 오 학년은 지금 현재 논증의 기술이라는 책으로 철학 수업하고 있는데, 저 논증의 기술이라는 책은 어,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글 쓰고 그런 것을 연습하는 건데, 저희 철학 수업은 보통 수업 때마다 글을 써요. 이렇게 글을 쓰면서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논리 정연하게 표현하는 법을 연, 훈련, 연습하고 있고요. 저게 저희 철학 수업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희 토요일에 오 학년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프로젝트 수업은 보통 담임 선생님이 기획해 주시고 담임 선생님이 수업해 주시는 방식으로 수업하고 있는데요. 저희 오 학년은 함께 배우고 함께 나누는 학생 진로 맞춤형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수업하고 있어요. 어, 보통 탐구 주제를 한 개 정해서 탐구하고 저희 결과물까지 만드는 수업 방식으로 지금 프로젝트 수업하고 있는데, 저게 저희 프로젝트 수업 결과물 만든 거예요. 보시면 지금 저희의 사회 문제에 대해서 만, 그 결과물 만들어서 전시해 놓은 거고요. 다음은 지혜 수업입니다. 지혜 수업은 아까 본과정 학생들이 설명을 했으니까 건너뛰고요. 저희 오 학년은 현재 동학이라는 주제로 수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독세 선택 수업입니다. 선택 수업은 내가 만드는 시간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오, 육, 칠, 팔 교시에 선택 수업 시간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심화과정은 선택 수업 시간에 학생 개설이라는 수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학생 개설 수업은 학생이 수업을 만들어서 학생이 수업하는 방식의 선택 수업 과목이라고 할 수 있죠. 저게 우리 반 학생 개설 수업 리스트인데, 보통 자기 관심, 관심사 그런 것을 이렇게 만들어서 수업하는 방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인문반인데요. 오 학년 때 이제 육 학년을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인문반은 지혜학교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저희가 문사철이라고 해서 문학, 사회, 철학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인문반은 심화된 철학 인문학 공부를 하면서 진로 탐색도 하고 자기 공부를 많이 합니다. 저희 시간표인데요. 저희 문사철 이외에 뭐 진로 수업, 사, 어, 미술, 영어, 체육, 명상 이렇게 시간표가 있, 있습니다. 저희 육 학년의 다른 학년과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저희는 오후 시간에 선택 수업을 하지 않고 필수 수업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는 더 심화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보시다시피 빡빡합니다. 공강이 별로 없어요. 어, 네, 그리고 저희가 저희 육 학년은 명상을 선택으로 수업을 하지 않고 시간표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철학 수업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 일주일에 여섯 시수로 되어 있고 오 일 중에 삼 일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요. 그래서 화, 수, 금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데 화요일에 다 같이 책을 읽고 요약하고 읽고 요약하고 해서 당일날 발제문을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수요일날, 수요일은 토론 시간이에요. 그 토론 질문을 뽑아온 거를 토대로 토론을 하고 금요일 시간까지 글을 써옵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그러면 금요일에는 글쓰기를 써온 것을 바탕으로 피드백 받고 글쓰기 방법 같은 거에 대해서 글 쓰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편씩 글을 써요. 철학에서만. 근데 저 <laughs> 수요일 날 토론을 하고 금요일 날까지 글을 써야 해서 사실상 이틀 안에 글을 써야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저가 옛날에 어렸을 때 선배들이 계속 아, 일주일에 한 편씩 글 써라고 얘기를 한다, 하는 게 그냥 그만큼 힘들다는 그냥 표현의 하나인 줄 알았는데 진짜로 하나씩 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일 년, 일 년 마지막 과제로는 논문을 써야 합니다. 이게 지혜학교 졸업 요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주제를 정해서 쓰는 논문이고요. 국어 시간에는, 어, 일 학기에는 그러니까 일 년 과제별로 일 학기 때 비평문 두 작품, 이 학기 때 자서전을 써서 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책으로 비평 문학의 이해, 그래서 비평 문학의 역사를 배우고 있는데 이거는 매 친구, 어, 친구들이 매 시간마다 하나씩 발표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힘들어요. 그 다음 사회인데요. 사회는 그 일주일에 두 시간이 있어요. 아, 총 네 시간? 그러니까 이틀 수업을 해요. 그래서 영어는 선생님이 두 분이 계셔서 나눠서 하시고 하나는 한국사, 하나는 로마인 이야기 읽기를 하고 있고 여섯 권을 올해 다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한국사도 발표 수업으로 매 시간 진행이 되고 마지막에 선생님이 주신 주제로 논문을 쓴다고 합니다. 저희 인문반 독서실 모습이에요. 저희가 진짜 할 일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는 목학을 열한 시까지 필수로 해야 하는데 열한 시 넘어서까지 할 때도 많고 글, 아, 발제문 써야 되고 <laughs> 책 읽을 거 너무 많고 또 발표 수업 준비해야 되고 미술도 발표 수업이고 영어도 발표 수업이고 뭔 발표 수업이 이렇게 많은지 발표 준비 다 해야 되고 책 읽는 것도 진짜 두껍고 진짜 힘들어서 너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잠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 교실에 소파를 끌고 와서 <laughs> 침대를 거의 만들어서 이렇게 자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인문반 친구들 모습이에요. 이제 다음 진학반은 그 진로가 진학이 목표인 친구들을 위해서 있는 반인데요. 솔직히 지혜학교에서 지금까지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잖아요, 수능 공부를. 그래서 수준이 조금 그, 그 시기에 할 수가 있어서 개인 이렇게 맞춤으로 할, 해 주십니다.
어, 그리고 사진으로 엿보는 심화과정의 삶인데요. 이건 그냥 저희 심화과정 학생들 평소 일상생활 어떻게 보내는지 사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저게 저희 오 학년 수업 모습이고요.
오 학년.
저기 이렇게 퍼질러 자는 친구도 보이고, 저게 저희 책상이고요. 저희 학생들 동아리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살짝 형식적일 수 있는데 저희 지혜학교 장단점을 말해드리자면, 저기 보시면 되게 숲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공기 굉장히 좋고요. 저 여기 와서 비염이 좀 나아진 것 같기도 해요. 공기도 굉장히 좋고 이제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다 가족 같아요. 학교에 정이 붙어요. 그래서 지금도 학교를 나가지 못하겠어요. 그리고 이 정도 장점 말씀드리고 저희 단점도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보시듯이 숲속에 있으니까 약간 사회와 단절되는 느낌도 있고 기숙사에 가끔씩 두더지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살짝 당황스러운데 참고 견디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출판입니다. 그래서 예, 저희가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 저는 이 지혜학교에 왜 왔냐고 누가 저한테 물어보면 이유가 없어요. 그냥 누나가 다니니까 엄마가 가라고 해서 그렇게 왔는데, 아직도 누가 저 지혜학교에 왜 다니냐고 물어보면 저 대답 못해요. 그렇게 바람에 휩쓸리듯 물에 떠내려가듯 학교 생활을 했는데 지금 되돌아보면 저 굉장히 학교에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일, 일, 이 학년 때 그냥 수업 듣기 싫어서 도망가 버리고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하고, 본과정 삼, 사 학년 때 학생들, 어, 학생회 활동도 해보면서 약간 뭔가 시도해보려는 그런 내면의 그, 그런 거? 그런 거 겪기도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학교가 학생들한테 시련을 준다라고 생각해요.
그 시련이 진로 고민이 될 수도 있고 친구 관계, 뭐 또는 이 설명회 기획, 학교 활동 기획 같은 거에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시련들을 학생들이 극복하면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지금도 아직도 그런 시련들 하나하나 겪으면서 더욱 성장하고 있고요. 저희 지혜학교는 중고등학생 통합과정이잖아요. 저는 그 기간이 인생의 한 번뿐인데 그 기간을 시험 준비, 뭐 공부 고민 이런 것만 하면서 보내기엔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지혜학교 이런 데 와서 인생에 대한 모험도 한번 해보고 뭐 저기 막 자빠져도 보고 막 그러면서 막 뒹굴면서 배우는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혜학교 입학 굉장히 추천합니다.
아, 여러분, 저도 아직 할 말 있어요. <laughs> 저, 그, 어, 저는, 어, 방금 현우가 아무 생각 없이 학교를 왔다고 했는데, 반대로 이제 여기 조금 편입한 친구들이 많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편입을 할 때 조금 내 목표라던가 내가 왜 여기에 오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정하고 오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서 되게 많이 흔들려요. 아까 말했듯이 시련이 <laughs> 되게 많이 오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내가 왜 여기 왔는지 아니면 방향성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계속 나를 세뇌, 그러니까 세뇌가 아니라 그 다시 잡고, 그러면은 내가 뭘 하고 있는지도 알 수가 있고, 그랬을 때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너 여기서 뭐 하는데? 이렇게 충분히 궁금해할 수도 있고, 그럴 때 대답을 잘 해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아, 나는 이런 거 하면서 살고 있어 라고 자부심도 가질 수 있고, 방향성을 조금 잡고 오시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여기가 이제 학비가 싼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빨아먹을 수 있는 건 다 빨아먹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고, 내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죄다 얻어서 나가겠다라는 마인드로 오면은 정말 많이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오기 전에 그 고등학교 입학까지 했다가 들어왔어요. 일 년을 낮춰서. 근데 학, 일반 학교 다닐 때는 엄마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서영아, 사는 게 재미가 없니? 이렇게 표정에서, 이렇게 표정도 맨날 무표정이고, 저 되게 좀 웃기실 수도 있겠지만 사는 거 <laughs> 재미도 없고 그냥 시키는 것만 딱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살아갔었는데, 여기 와서는 지금 제, 그러니까 그때 중고등 다 필요 없고 다 스킵해버리고 그냥 빨리 스무 살 돼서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놀고 싶다 이런 생각밖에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아니, 그러니까, 아, 지금 와서는 지금 앞으로 제 인생이 좀 기대되고 설레는 게 좀 크거든요.
앞으로 내가 뭘 해먹고 살진 모르겠지만 뭘 하든 난 누구보다 행복한, 하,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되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생겼는데 되게 이런 내면의 성장을 여기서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열매들이 많이 맺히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꽃이 되든 나무가 되든 항상 뿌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뿌리를 단단하게 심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됐거든요. 물론 모든 분들에게 적용이 되지 않을 수 있고 나중에 돌이켜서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끼리 저희 그런 얘기 하거든요. 옛날에 생각해보면 우리 진짜 원숭이 같았다. 근데 지금은 조금 사람 되기 직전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이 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물론 마냥 다 좋지만 않죠. 근데 뭐 그건 어딜 가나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사랑하는 십일 기를 얻어갖고 여기 되게 좋은 사람들 많거든요. 네. 어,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발표 마치기 전에 저희가 저희 오 학년이 이번에 해외 이동학습을 작년에 코로나 때 못 갔다가 이번에 가게 됐는데 저기 앞에 보시면 모금을 하고 있거든요. 가시는 길에 뭐 십 원이라도 좋으니까 돈 좀 <laughs> 모으시고 가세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 학년 이혜진이고요. 이 친구는 오 학년 최민서입니다. 저희 오 학년이 이번 구월 달에, 이 친구는 김지우예요. <laughs> 이번 구월 달에 네팔로 해외 이동학습을 가게 됐는데요. 일정 중에 말룽가 학교에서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항상 지혜학교에서 해외 이동학습을 가게 되면 말룽가 학교에 방문을 해서 봉사활동도 하고 기부금도 전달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해외 이동학습이 어려워지면서 기부금 전달도 같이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해외 이동학습을 재개하면서 기부금도 다시 전달하려고 합니다. 말룽가 학교는 두 살에서 열두 살까지의 다양한 연령대 어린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인데 어, 이 아, 아이들의 부모님이 다들 일일 노동자세요. 그래서 집에서 끼니를 해결하기 힘든 아이들이 항상 등교를 합니다. 어, 이 학교는 배움을 위해서 아이들이 온다기보다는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등교를 하고 있어요. 어, 이런 학교에 저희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기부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모금 활동은 저희 방명록 적는 곳 바로 옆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 기부금 많이 넣어주시고 어, 일단 심화과정 발표가 끝이 났는데요. 어, 심화과정은 선택의 순간을 겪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내년에 어떤 선택을 할지 아직 고민 중인데요.
네, 다음은 기초과정부터 심화과정을 거쳐서 이제는 사회에 나가 있는 졸업생의 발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